안녕하세요. 베스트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상가주택 306.6제곱미터 매매 정보를 담았습니다. 그럼 사동 상가주택의 매물 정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사동 1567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306.6제곱미터 92.75평으로 매매가는 21억 5천만 원입니다. 층수는 총층 층에 해당층 4층이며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 방수는 20개이며 욕실수는 17개입니다. 준공일은 2003년 10월 23일이고 세대당 주차 대수는 4대입니다. 건축물용도는 업무시설입니다. 여기까지 매물 정보를 간단하게 드렸는데요. 베스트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